자, 여러분들 오늘 영전 그 노우무 잡아가지고 신규 캐릭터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 이거 먹는 것쯤이야 뭐 껌이죠 여러분들. 저는 운이 좋기 때문에. 야 얘들아 캐릭터 뭐가 제일 좋아? 노우무 잡을 때. 오야야야야 오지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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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지마. 잠깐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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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잠시만요 잠시만요. 야 노우무가 문 열어줘요. 오, 여긴 못 들어오겠지? 어 여기도 들어오네. 아니 아니 형님. 오, 오 당황했네. 바쿠고가 깡딜이 좋다고? 아 그래? 그럼 무조건 바쿠고로 가자. 쿠로길이 별로예요? 아 근데 쿠로길이 뭔가 그, 그 땡기는 맛이 있어 얘들아. 뭔 말인지 알지? 바쿠고 자폭이 지린다고? 오케이 일단은 딜량을 일 등 해야 되기 때문에 어 딜 열심히 한번 넣어보겠습니다. 아니 나 바쿠고 스킬 까먹었는데 얘들아. 야 근데 각성 없으면은 잡기 힘든 거 아니야? 야 그냥 잡몹 잡아서 각성 모으는 게 빠르지 않나? 바쿠고가 특히 게이지 더 잘 안 모인다고? 아 그래? 아 그 정도야? 아 그럼 딴 캐릭터 할까 얘들아? 아 이 번 사 번으로 마무리하면은 포인트 많이 준다고? 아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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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확인. 사람을 때리라고? 야 사람아 아무나 일로 와봐. 자 일단은 각성부터 좀 빨리 모아봅시다. 각성을 빨리 모아야 딜이 확 나오기 때문에 저기서 그냥 노우무한테 맞으면서 할 필요가 없어 얘들아. 마무리. 야 겁나 안 오르네. 아 근데 바쿠고가 딜이 좋아가지고 와 야 진짜 안 올라간다. 이 등을 주는데 삼십 퍼센트로 획득 가능하다고요? 어. 아 근데 삼십 퍼센트면 확률 높지 않나 얘들아? 각성 거의 다 모았고 안 뜰 확률 칠십 퍼센트가 더 높죠. <laughs> 뻥. 각성 거의 다 모았고 어 지금 저기 중앙에서 노우무 어그로 끌고 있어. 이거 오십 번 잡았다고요? 아이고 힘내시고요. 저는 운이 좋아가지고 그렇게까지 잡을 필요는 없어요. 자 각성 거의 다 모였다 얘들아. 가자. 오케이 다 모였다 다 모였다. 야 근데 이번에 바로 나올 수도 있는 거잖아 얘들아. 그러면은 이거 모르는 거야. 응 백특허심. <laughs> 아, 아니죠. 어 다 모였다 다 모였다. 야 가자 가자 가자. 이거 각성하면은 각성 그 딜부터가 장난이 아니거든? 이 차 각성까지? 오케이 보여줄게 보여줄게. 가자 가자. 얘들아 형 왔다. 야 나한테 역으로 나한테 역으로. 됐다. 이거 딜 엄청날걸요? 그렇지. 딜 레전드고. 와 확실히 달라. 이십사 퍼센트 끝났다 끝났다. 내려 찍어주고 오 퍼센트 깎아주고 이 번 한번 써주고 각성 끝날 때쯤 사 번 씁시다 여러분들. 이거 하면은 바로 이 차 각성 해야 될 것 같은데? 쿨이 그렇게 안 길어가지고. 와우 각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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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차 각성. 그렇지 바로 해주고. 오 어서오세요. 이것도 데미지가 엄청 좋을걸요 여러분들? 빤치? 어 뭐야 왜 데미지 안 들어갔냐? 일 번. 그렇지. 삼 번이랑 사 번이 좋다고? 삼 번 나이스. 이야 십삼 퍼센트. 라스트 라스트 사 번 사 번 마무리 마무리. 사 번 써야돼. 됐다. 아! <laughs> 님들 도와줘요 이제. 같이 잡아요. 딜량 일 등 했어 이 정도면. 아 조금 아쉽긴 하다. 아 근데 피 확실히 각성 한 번에 저 정도 깐 거면은 진짜 많이 깎긴 했어요. 뭐 사람들 들어오고 있고. 응, 다들 어서 오시고. <laughs> 나만 믿어. <laughs> 오케이 믿을게요. 야 너는 왜 나 때리냐 니마? <laughs> 아니 아 뭐예요 뭐예요 저거 잡으라고요. 어 뭐야 이거. 야 이, 이거 이 이모트는 뭐냐? <laughs> 야 잠깐만 잠깐만. 야 가자 가자.
야, 이거 좋다잉. 자, 여러분들 이제 피 거의 다 깎았고요. 아, 이거 정말 일 트 만에 나올지도 몰라 얘들아. 도와줘 도와줘? 왜 딜은 반만 넣고 반은 동희님을 때리는가? <laughs> 우리는 노동시키고 놀고 있네. <laughs> 뭔 소리예요. 여러분들도 노무를 먹어라 이 얘기죠. 아하이 참. 아 제발 일 트 만에 나와라. 노무 잡기 귀찮다 진짜. 제발. 아 죽으면 딜 초기화라고요? 에반데요? 오 나왔다 나왔다. 뭐야 뭐야. 제발. 아 제발. 십삼 퍼센트 확률이라는데? 삼십팔, 삼십구 퍼센트, 사십 퍼센트, 사십 퍼센트 확률인데? 안 뜬 거야? 와, 사십 퍼센트인데? 어, 어떻게 사십 퍼센트가 안 뜨냐 얘들아? 배지랑 같이 준다고 줄 때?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오잉? 이거 뭐냐 얘들아? 나 이거 처음 본다? 왜, 왜, 웬 고조 사토루? 뭐하는 곳이지? 하늘과 땅 전체에 걸쳐 당신은 혼자입니까? 예. 천상천하 유아독존. 뭐야 저거? 내가 혼자긴 해. 실력이. 이거 무조건 각성 모아서 하는 게 빠르다 얘들아. 사십 퍼센트인데 왜 못 얻냐고요? 내 말이요. 이번에 몇 프로지? 이거 잡을수록 확률은 점점 올라간다는데 얘들아? 이번에 사십삼 퍼센트라고? 그럼 이번엔 무조건 얻지 않을까? 이번에는 충분히 얻을만한데? 자 각성 이제 슬슬 반 정도 남았습니다. 일 번이 제일 많이 쌓인다고? 삼 번이 제일 많이 쌓인다는데? 이 번하고 삼 번이? 아니에요? 바꾸고 검정색 보고 싶어? 알겠어 알겠어. 아이 참. 오케이 검정색으로 바꿔줄게요. 블랙 바꾸고. 와우 <laughs> 어둠어둠 열매. 요, 요 블랙 바꾸고 좀 멋있는데? 간지 레전드다 얘들아. 젠장 통이 이 공격은 대체 뭐냐. <laughs> 오케이 왔다. 가자 얘들아 가자 가자. 자 어그로 가고 각성 갑니다. 맞았나? 자 제발 이번에 먹어보자 얘들아. 진짜 이번에 먹어보자. 피 많이 깎았고요. 일 번 바로 쓰고 내려찍기. 그렇지. 그 다음에 삼 번 바로 써주고 실패하고, 이 번 바로 써주고 또 실패하고. 아니 에반데? 왜 이렇게 실패를 많이 하냐? 바로 각성할까 그냥? 사 차 각성? 일 번 나이스! 자 바로 사 차 각 들어갑니다 여러분들. <laughs> 약간 불피 느낌? 이야, 야 이것도 블랙이네 얘들아. 야 다 블랙인데 완전히? 그렇지 삼 퍼센트. 아 이거 사 번이 제대로 맞아야 되는데. 야 나 한 턴에 끝낼 수 있을 것 같은데 잘하면 얘들아. 사 번만 맞추면 제발 맞아라. 오, 와, 간, 가나! 맞았나? 그렇지! 그렇지! 클리어했다. 왔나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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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떴나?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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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뭐요? 뜬 거요? 저 포탈 뜸 칠 퍼센트로. <laughs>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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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작이지 얘들아. 나 팔십 퍼센트였어. 아니 이 사람이. 차단하겠습니다.
<laughs> 아니 형 뜬다며. 괜찮아 얘들아, 아직 서버가 하나 남았어. 걱정하지마. 됐어, 왔어 왔어. 자, 일단은 각성부터 딱 모읍시다. 야 얘들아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. 한꺼번에 때려야 맛있다. 그렇지, 한꺼번에 때리니까 맛있네 얘들아. 혼자서 딜 백 퍼센트 넣자고요? 오, 그것도 괜찮을지도? 얘들아 형 혼자서 백 퍼센트 넣어도 돼? 너희 셋 다 딜 안 넣을래? 그건 좀이라고? 아니야, 너 착하잖아 임마. 맞아 아니야? 십 퍼센트만 넣는다고요? 아니야, 너 착해서 괜찮아. 혼자 백 퍼센트 하려면 귀찮다고? 근데 아까 보니까 혼자서 충분히 넣을만한 것 같은데? 야 근데 확실히 다같이 때리니까 각성 게이지 빨리빨리 찬다. 오십일 퍼센트 넣어도 일 등 확정임. 근데 나만 먹고 싶어요. <laughs> 다른 사람 뜨는 거 보니까 좀 배 아픈데요? 인정? 양아치 돈이. <laughs> 오야 누가 이 퍼센트 깎았다. 아, 자 일단 각성 거의 다 모였고 됐다, 가자. 어딨어? 노무 어딨어? 노무 각성. 그렇지, 일단 바로 각성 데미지 쌈뽕하게 넣어주고요. 어야 이번에 각성 별로 안 깎였는데? 다른 애들한테 어그로가 끌렸나? 이거 이 번이 오히려 스킬 쓰는 시간이 너무 길어가지고. 동족이라고요? <laughs> 무슨 소리예요? 동족 아닙니다. 나이스! 아직 쿨 타임 많이 남았네. 내려 찍어주고 삼 번 써주고. 오야 죽겠다 죽겠다. 사 번 그냥 지금 쓰자. 형 근데 왜 티치가 됐어? <laughs> 깐지나지? 와, 야 이거 제대로 맞으니까 데미지 이십삼 퍼센트 들어가네 얘들아. 나이스. 블리츠 캑 캑 삼 번. 어 이거 이거 죽을 것 같은데 얘들아 이제? 제발. 아, 아, 나 정말, 아 너무 정말, 아 아깝다. 이거 사 번 썼으면은, 어 야 잠깐만, 야 죽으면 데미지 초기화라 그러지 않았나 얘들아? 아닌가? 상관없나요 여러분들? 아 아니에요? 아, 아니죠? 아 구라라고요? 아우 다행이네요. 깜빡 속았네요. <laughs> 데미지 초기화 이런. <laughs> 어 속아버렸고. 잡았다. 나이스 마무리. 죽었나? 어 제발 제발 떠라 제발 떠라 제발 떠라. 이십사 퍼센트 뜬 거요? 안 뜬 거요? 아 애초에 못 먹는 거 아닐까요? 노무는 먹는 게 아닙니다. <laughs> 쌍용단에서 운 다 썼다고요? <laughs> 기다려봐요 기다려봐요. 이거 제가 꿀팁이 하나 있는데 일단 미리 각성을 해놔. 자 궁극기 준 다음에 그 다음에 노무 소환해. 와, 야, 한 번 소환에 사백팔십오 로벅스라고요? 오케이 해. 들어오세요 노무씨. 바로 각성해서 딜 넣어드릴게요. 이거 솔플 가능. 왔다. 후구짓이라고요? 여기서 먹으면 되잖아 얘들아. 여기서 먹으면 이득 아닙니까? 각성 제대로 한번 가보자. 각성 한 방에 끝낼게요 여러분들. 각성 한 방에. 어 야 아파 아파. 야야야 노무야. 야야 에바야 노무야. 노무야. 와 야 나 죽을 뻔했어 얘들아. 자 사 번 준비. 바로 각성. 오야 고조 사토루 대 고조 사토루. 끝났죠? 노무 형 어디감? 이거 딜 넣어야 되는데. 야 노무 형 어디 갔어? 아니 쟤 뭐하냐 저기서? 왜 잠수를 하냐? 아니 아, 아니 망했다 망했다 얘들아 망했다. <laughs> 망했다 진짜. 위험 위험 위험. 아, 야 각성 끝났다. 야 그래도 이 정도면은 딜량 일 등이지 않을까요 여러분들? 이 정도면 딜량 일 등 한 것 같은데? 에이아이 하나 못 참는 통영. <laughs> 됐어 됐어 됐어. 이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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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링크 드릴게요. 어 오십 퍼센트 넘긴 했어. 아 진짜 억까가 맞긴 해 진짜로. 오케이, 너무 때리는 척 사람 한번 때려주고. <laughs> 겁나 많네. 와 사람, 야 사람 왜 이렇게 많아 이거. <laughs> 이거 사람 너무 많은데? 개인 서버로 각성 또 채우라고? 이거 이제 더 안 채워져. 노우무가 나와 있으면은 이거 안돼 안돼. 그래가지고 노우무 소환하기 전에 한번 하고 먹는 거야. 어 아이고 노우무인 줄? 어 거미 거미네요 거미. 깜짝이야. 그렇지. 아이고 노우무인 줄. <laughs> 아이고 노우무인 줄. 아이고 노우무인 줄. <laughs> 그냥 화풀이 아닌가요? 아니 아니에요. 제발 떠라. 나이스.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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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가자 가자. 아이고 안 나온 건가 이거? 왜 안 나오냐 얘들아? 동희님 킹피에서 운 다 쓴 듯. <laughs> 아니 이게 확률이 낮은 확률이 아닌데? 아 이 정도면 솔직히 금방 나와야 되거든요? 됐다 가자. 이번엔 띄운다. 나, 나 이제 안 참는다. 이번엔 무조건 띄웁니다 여러분들. 바로 각성. 맞았죠? 제대로 맞았죠? 딜 좀 잘 넣어보자 이번에 얘들아. 자폭 쓸 거면 다른 사람 유인시키고 하라고? 아 오케이 오케이. 일단 피 최대한 많이 깎아주고. 오케이 데미지 야무지고. 니마 니마 유인 좀 유인 좀. 그렇지 지금 됐다. 성공이다 이거. 그렇지. 데미지 장난 아니고. 아 지금 쓰면 안 되는구나. 아, 아 이걸 마지막에 써야 되는구나. 자폭 쓰면은 죽네. 거의 자폭 무라사키급이네. 다 잡았다 다 잡았다. 나와라잉. 제발 제발. 오 나왔다 여러분들. 그라지 그라지 나왔습니다. 끝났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아 드디어 떴네. 아 포탈. 아 여기 있네 얘들아. 워프 포탈이라고 바로 있네. 와 땀 막 그냥 야 깐지난다 깐지나. 아 이거지 얘들아. 와 야 이게 고죠 사토루 아니야 여러분들? 오잉? 오오오 야 신기한데? 드디어 얻었다. 아, 야 무라사키 아니야 이거? 어? 끝난겨 끝난겨. 문문열매. <laughs> 자 어쨌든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어, 오늘 드디어 포탈 얻는데 성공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 다음 시간에 이 캐릭터 리뷰 한번 할게요. 어, 제대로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 너무 맛있네.
I'ma strum your body, your body like a guitar string. Stunting in Roberto Cavalli, mommy with the dime.